정동수는 삼신론 이단이에요. 이건 삼위일체론 이단입니다. 이것은 신론 이단입니다. 이건 아주 대단히 아주 그 심각한 이단이에요. 기독교에서 삼신론이라고 말을 할 때 하나님은 삼위이시다. 성부, 성자, 성령, 아버지, 아들, 성령이시다 라고 하는 그런 그 이 기본적인 명제, 신학적인 명제를 이 정동수 씨도 믿습니다. 그리고 각 위가, 삼위가 하나님이시라고 하는 것도 이 정동수 씨가 분명히 믿는 것 같아요. 그런데 세 번째가 중요합니다. 첫 번째, 두 번째도 중요하지만 두, 첫 번째, 두 번째만 그냥 계속 강조하다가 보면 삼신론이 되어버려요. 왜냐하면은 그 삼위가 다 하나님이시다. 그래버리고 끝나면 삼신론이 되는 겁니다. 삼위가 한 본질 안에서 하나이시다. 이 이야기를 하지 않으면 이건 삼신론 이단이 되는 것입니다. 정동수는 바로 그 일을 하고 있다고 하는 겁니다. 예, 그, 이 삼위가 같은 본질이시니까 동일 본질이면은 그냥 한, 완전히 하나이시죠. 본질이 동일하시니까. 그 본질이 동일하신데 그 안에 성삼위가 계세요. 어떻게 계시느냐? 서로 이렇게 상호 내주하고 계세요. 예수님이 아버지가 내 안에, 내가 아버지 안에 있는 것을 네가 믿지 아니하느냐라고 말씀하지 않았습니까? 그 말씀은 상호 내주하신다고 하는 그 의미를 우리가 이제 그렇게 용어를 신학적, 신학자들이 용어를 붙였는데, 네, 아버지, 아들, 성령이 서로 백 퍼센트 이렇게 그 안에 계신다. 하나님이 하나님 안에 계신다고 하는, 본질 안에서 계신다고 하는, 그러니까 한 분이시죠. 본질이 한 분이시니까, 하나이시니까 삼위, 세 인격으로 이렇게 존재하시지만 또한 그 세 인격이 세 하나님이 아니라 한 하나님이다. 네, 이걸 부정합니다. 정동수는 개역성경은 예수님이 창조된 신이라는 이단 교리를 가르친다 라고 하는 이 작년에 설교에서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자, 그러면 개역성경을 제가 그대로 풀이하면, 네, 개역성경, 아버지 품속에 독생하신 하나님이 계시는 거죠. 네. 성경에, 개역성경에 그 요한복음 일 장 십팔 절에, 네, 아버지 품속에 계신 독생하신 하나님이 나타내셨다. 독생하신 하나님, 아버지 품속에 독생하신 하나님이 계시는 거죠. 그렇죠? 그대로 보시면 아버지 품속에 독생하신 하나님이 계신 거잖아요. 네, 그렇게 말씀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안에 하나님이 또 들어있는 거구나. 이런 데서 이단이 나오는 거예요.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안에 하나님이 또 들어있다. 이런 데서 이단이 나온다. 그러니까 이 아버지 하나님 안에 하나님이 또 들어있다고 하는 말은 이단교리라고 하는 얘기예요. 왜? 거기에서 이단이 나온다고 하니까 이단교리에서 이단이 나오죠. 자, 이 정동수의 이 이단교리와 어, 우리 예수님이 말씀하신 요한복음 십사 장 십 절에서 십일 절 말씀을 비교해 보게 되면은 예수님은 내가 아버지 안에 거하고 아버지는 내 안에 계신 것을 네가 믿지 아니하느냐. 그리고 또 한 번 말씀하십니다. 내가 아버지 안에 거하고 아버지께서 내 안에 계심을 믿어라. 똑같은 말씀을 내가 믿지 않느냐, 빌립아. 그 다음에 이번에는 믿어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예수님이 아버지 안에 계신다. 예수님은 누구십니까? 하나님이십니다. 아버지는 누구십니까? 하나님이십니다. 아들 하나님이 아버지 하나님 안에 거하시고 아버지는 내 안에, 아버지 하나님이 아들 하나님 안에 계신 것을 이렇게 예수님이 말씀하지 않습니까? 예. 그래서 우리가 한번 비교해 보겠습니다. 왼쪽에 정동수의 이단 교리는 아버지 하나님 안에 하나님이 또 들어있는 거구나. 이런 데서 이단이 나오는 거예요. 여러분 오른쪽에 보시면 이게 예수님 말씀하신 그, 어, 말씀입니다. 내가 아버지 안에 거하고 아버지께서 내 안에 계신 것을 네가 믿지 아니하느냐? 네가 믿지 않느냐? 예수님이 하신 말씀 여기서 이단이 나온다고 하지 않습니까? 예수님 말씀이 이단 교리라는 얘기예요. 이자가 이단이 아니면 누구, 누가 이단입니까? 아들 안에 아버지, 아버지 안에 아들이 계시고, 아들 안에 아버지가 계시고, 뭐 아들 안에 성령이 계시고, 성령이 아들 안에 계시고, 뭐 완전히 속해 계시다고 하는 것을 이렇게 부정하지 않습니까? 여기서 이단이 나온다고 하지 않습니까? 어떻게 이자가 이단이 아닐 수 있습니까? 예수님 말씀을 이단교리라고 하는 자가 어떻게 이단이 아닙니까? 어떻게 이런 자를 이단이라고 규정하지 않습니까? 한국교회는. 자, 그 다음에 또 정동수가 또 이어서 얘기했습니다. 자, 개역성경의 요점. 아버지 하나님 안에 독생하신 하나님, 독생하신 아들 하나님이 있었다는 거예요. 이게 개역성경이 이야기하는 거예요. 맞죠?
킹제임스 성경은 아버지 하나님 안에 독생하신 아들이 있었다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 안에 하나님이 있으면 됩니까? 하나님 안에 하나님이 있으면 되겠어요, 말이? 예수님이 하신 말씀이 말이 되냐고 지금 하고 있잖아요. 하나님 안에 하나님이 있으면 됩니까? 예수님 안에, 아들 하나님 안에 아버지 하나님이 있으면 됩니까? 아버지 하나님 안에 아들 하나님이 있으면 되겠어요, 말이? 지금 이 얘기입니다. 한번 보십시오. 왼쪽에 하나님 안에 하나님이 있으면 됩니까? 오른쪽에 예수님 말씀은 내가 아버지 안에 거하고 아버지께서 내 안에 계심을 믿으라. 여러분 어느 쪽을 믿으시겠습니까? 예수님 말씀 믿으셔야죠. 이런 말을 믿으면 되겠습니까? 아니, 하나님 안에 하나님이 있으면 됩니까? 아니, 내가 아버지 안에, 아들이 아버지 안에, 아버지가 내 안에, 아, 아버지, 아, 아버지가 아들 안에 있으면 됩니까? 지금 이 얘기를 하지 않습니까? 이게 삼신론 이단입니다, 이게요. 그런데 나는 정통교리에서 단 하나도 어긋남이 없다. 단 하나도 내가 어, 그 잘못된 교리를 가지고 있지 않다. 이렇게 중요한 교리를 제가 이 년 동안 지금 이 얘기를 계속해 왔습니다. 귀를 기울여야죠. 그러면. 그럼 아니면 여기에 대해서 자기가 내가 잘못 생각했는데 고치겠습니다. 그러면 저는 딱 끝납니다. 이거로. 네, 회개하고 나면 이, 이, 이 얘기 더 안 해요. 이 얘기를 자꾸 반복하는 이유는 회개하지 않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왜 한국교회가 이런 삼신론 이 흉악한 이단을 그냥 놔둡니까? 나는 아무것도 정통, 정통교리에서 벗어난 게 없다고. 이 말 그대로 그냥 액면 그대로 믿습니까? 이 사람 입에서 나오는 말을 여러분이 보셨잖아요. 이 삼신론 이단입니다. 회개하기 전까지. 그래서 제가 삼신론 이단이라고 계속 얘기하고 있는 겁니다. 제 숨이 넘어갈 때까지 계속 얘기할 거예요. 그래야 한국교회 내 이단은 이단이고 정통은 정통, 이렇게 구별이 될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